국민의 손으로 직접 검증한다. 국민 면접.
총선 출마 예정자를 미리 만나서 검증해보는 국민 면접 프로젝트. 오늘은 대한민국 정치 1번지 서울 종로에 도전장을 낸 분을 모셨습니다. 전현희 전 국민권익위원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에 국민권익위원장 임기 끝나신 후에 한번 뵙고 그리고 국민면접 시간에 이렇게 모시게 됐는데 요즘 뭐 인사 다니느라고 하루가 길으시죠?
<laughs> 네. 네.
<laughs>
<laughs> 네. 네. 뭐 이 거리에 다니면서 인사드리고 명함 드리고 뭐 이러고 있어서 정말 그 분초를 다투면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laughs> 감기 몸살이 좀 났습니다.
어우, 몸살 안 나시겠어요? <laughs> 아우, 예.
<laughs>
그리고 항상 또 거의 시그니처 같은 차림이 있으세요. 오늘도 이제 당을 상징하는 파란 점퍼에 늘 달고 다니시는 해바라기.
네.
중요한 일이 있을 때 항상 달고 다니셨던 기억이 있거든요.
네.
여기 또 특별한 의미가 있으신 거죠?
일단 해바라기를 달고 다니면 이 해바라기가 복을 몰고 온다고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 스튜디오에 제가 해바라기 달고 들어오고 또 저를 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기분이 좋아지실 거고 복을 받으실 거예요.
<laughs>
그런 의미가 있고요. 또 하나는 바람, 희망 이런 걸 상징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그 바람 그리고 국민들이 생각하는 희망 이런 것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고 또 국민 바라기 뭐 이런 뜻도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나시는 분들이 이 의미를 많이들 물어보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냥 뭐 의미가 없더라도 그냥 보면 좋아하세요.
네.
그리고 눈에 띄고 기억이 잘 나고.
<laughs> 그쵸. 파란색 배경에 노란색이라서 더 눈에 띄는 것 같기도 한데.
네 네 네. 기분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보면. <laughs>
네. 뭐 저희 코너명에 면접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데다가 저희 또 시그널 음악이 좀 강력한 비트가 있어서 이 좀 듣고 약간 긴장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오늘 좀 긴장되지 않으시는지 워낙 또 방송을 많이 하셔서 안 그러실 것 같기도 하고.
네. <laughs> 아닙니다. 떨립니다. <laughs>
<laughs> 공천 면접보다는 덜 떨리시는 걸로.
아, 면접보다도 떨리고요.
네.
또 많은 분들이 함께 보고 계시고 저를 이제 면접을 해서 저 사람이 괜찮은가 또 이런 걸 이제 평가를 하실 거라 꼭 합격점을 받아야겠다 이런 각오로 들어왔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본격적인 얘기에 들어가기 전에 사전에 미리 받은 간단 이력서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간단 이력서. 이름 전현희, 나이 1964년생, 소속 더불어민주당, 이력 치과의사 출신 변호사, 전 국민권익위원장, 선수 재선, 지역 서울 종로, 종교 가톨릭, 세례명 카타리나. 이상 끝.
저희가 간단 이력서 들어봤는데 이번에 3선에 도전을 하시는 거잖아요.
<laughs> 네.
근데 서울 종로로 출마 선언을 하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원래 그 민주당에서는 험지로 유명했던 강남 을에서 그때 힘들게 아주 정말 운동을 하시고 재선 성공하셨던 기억이 선명한데 이번에 이렇게 지역구를 바꿔서 종로 출마를 선언하신 배경이 궁금합니다.
일단 강남에서 이제 당선됐다가 두 번째 도전에서 떨어졌고요. 국민권익위원장으로 3년 하면서 권익위원장일 때는 당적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탈당했고 그 대신에 이제 저를 대신해서 강남에서 다른 분이 지역위원장을 하셨고요.
네.
그래서 이제 새로운 정치를 이제 하면서 새로운 지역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제가 정치의 총선에 다시 도전해야 되겠다고 결심을 한 것은 제가 겪은 그 윤석열 정권에 의한 그런 탄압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권에 대한 그 심판 이런 거에 제가 이번 총선에서 의미를 가지고 도전을 하기 때문에 그런 의미로 정치 1번지인 종로에서 정권 심판의 기치를 걸고 총선에 도전하겠다 이런 의미로 종로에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지금 말씀해 주시기도 했지만 정치 1번지라고 불릴 만큼 상징성이 있는 곳입니다. 지금 국민의힘 최재형 의원이 현역 의원으로 있는 곳이고 민주당 안에서도 공천 경쟁이 좀 치열해 보이거든요. 자신 있으십니까?
제가 그래서 면접에서 떨린다 이랬는데요.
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종로 구민들께서 저를 선택을 해주셔야 되고 면접에서 제가 합격을 해야 됩니다.
예. <laughs> 네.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주민들의 마음을 얻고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그걸 이쁘게 봐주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보니까 이광재 전 국회 사무총장이 원래 종로 출마 의사를 밝혔다가 접고 곽상언 지역위원장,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의 사위이기도 하죠. 요 분을 지원하겠다고 밝혔는데 요건 어떻게 보시는지도 좀 궁금한데요.
지금 사실은 지금 이제 노무현 대통령님의 사위 누구누구 그거랑 그다음에 전 종로구 지역위원장 누구누구 할 때 두 개의 어감이나 뉘앙스가 다르잖아요.
네. 네.
제가 종로에 와서 느낀 것은 아, 노무현 대통령님의 후광이 대단하구나. 누군가의 후광을 가지고 이렇게 정치를 시작하는 그런 분과 이렇게 경쟁을 한다는 게 어려운 일이구나 이런 걸 좀 느끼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우리 정치라는 것이 이 누구누구의 어떤 지위 이런 것보다 그 사람만으로 평가를 받고 또 그걸로 정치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네. 본인의 역량으로 겨뤄야 된다.
네네. 그런 측면에서 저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께서 평가를 해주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뛰고 계시다고 하는데 근데 지금 위원장님 성함을 검색하면 다른 지역에서도 이름이 거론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당에서 다른 곳으로 출마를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제안을 받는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제가 윤석열 정권에 저항을 하고 그 탄압에서 맞짱 떠서 싸운 것은 정권이 불의한 그런 정권이고 무도하다는 그런 생각에 거기에 대해서 사필귀정이다.
예.
정의가 반드시 이긴다는 그런 마음으로 했었고요.
네.
만약에 당이 저한테 요구하는 것이 제가 생각하는 정의에 부합하고 우리 당이 총선에 승리하는 데 있어서 정말 꼭 필요한 일이라면 저는 항상 선당후사의 마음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지금 종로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 또 제가 종로에서 사실 이 어떤 후광 이런 것 때문에 종로가 아닌 다른 지역으로 가야 한다.
네.
그러면 그건 좀 정의롭지 못하다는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그래서 이런 여러 부분을 또 당이 고려해서 판단을 하실 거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일단은 종로에서 현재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그때 강남을에서 당선되셨을 때 정말 민주당 험지에서 당선됐다. 이변이라고 기록될 정도로 이제 많이 주목을 받으셨었는데 이번 종로에서는 어떤 필살기를 좀 발휘하실 계획인지 전략 같은 게 있으신가요?
제가 강남에서 당선됐을 때 저희 필살기는 가장 낮은 자세에서 주민들을 섬기고 주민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 그런 진정성과 또 저의 정성 이런 것을 주민들께서 인정을 해주셨기 때문이다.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종로에서도 제가 그런 마음으로 열심히 뛰고 있고요. 그것이 저희 필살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정말 국민권익위원장을 재임하시면서 더 투사 기질이 또 생기신 게 아닌가 또 이렇게 보여지기도 하는데 투사 이미지는 스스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를 직접 보는 분들은 종로에서도 그렇고 언론이나 이런 여러 가지 뉴스를 통해서 보던 저의 강인한 투사의 모습이랑은 정말 다르구나.
네.
굉장히 인상이 좋고 착해 보이고 부드러워 보인다. 그래서 투사라고 보기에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실제로 만나본 분들께서는.
예, 실제로 보시는 분들은. 그런데 이제 저의 겉모습은 부드러워 보이지만 내면에는 이 정의에 대한 갈망 그리고 불의에 대한 저항 이런 부분이 이제 그래서 결코 불의에 무릎 꿇지 않겠다.
네.
옳은 것에 대해서 항상 저항하고 비겁한 모습 보이지 않겠다. 이런 게 기본적으로 항상 마음에 있습니다. 그것이 투사라면 투사고요. 그렇지만은 제가 늘 저의 평소의 모습은 부드럽고 또 합리적이고 온건한 이런 모습이 사실은 또 저의 실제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국민권익위원장에 임명되셨을 때는 문재인 정부 시절이었고 임기를 마치실 때는 윤석열 정부로 이제 정권 교체가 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제 임기를 끝까지 채우시는 게 여러 압박도 받으시고 또 쉽지 않은 일들을 겪기도 하시고 뉴스에 또 그런 사건들이 많이 보도가 돼서 또 아마 또 그런 측면도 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어떻게 버티셨던 것 같으세요?
제가 그냥 이제 뭔가 사퇴를 해주기를 바라고 그런 압력이 들어올 때 그냥 사실 무섭잖아요. 그 뒤에 숨어있는 권력이라든지 또 뭐 검찰이라든지 감사원이라든지 이런 큰 무시무시한 권력이 뒤에 배경으로 있다고 생각이 드니까 무슨 불이익을 당할지도 모르고 그래서 물러나라 이랬을 때 물러나면 아무 일이 없을 거라는 그런 생각은 할 수 있잖아요.
음.
근데 만약에 그런 데에 굴복을 할 때 제가 스스로 생각하기에 이거는 정말 불의에 굴복하는 거다.
네.
정말 비겁한 일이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저한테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이런 불의에 무릎 꿇지 않겠다. 이런 생각으로 이를 악물고 <laughs> 두려움을 극복하면서 견뎌냈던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네. 국민 면접 전현희 전 국민권익위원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 인간 전현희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력이 화려하세요. 요즘 말로 스펙이라고도 하는데 치과 의사, 변호사, 국회의원, 문이과를 넘나드시면서 다양한 직업을 가지셨는데 머리가 좋으신 겁니까? 공부를 열심히 하신 겁니까? 운이 좋으셨던 겁니까?
부모님께서 일단은 좀 잘 만들어 주신 것 같고요.
<laughs>
<laughs> 그렇지만은 제가 그런 이제 뭐 좀 남들보다 조금 좋은 대학교 갔거나 뭐 이런 스펙이라는 걸 가진 것은 좀 더 뭔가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열심히 하는 그런 또 성격 이런 것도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치과 의사로 일을 하시다가 이제 사법고시를 보고 변호사가 되신 거잖아요. 아니 치과 의사로 쭉 이렇게 생활을 하셨어도 되셨을 텐데 어떻게 법조인의 길로 가게 되셨는지 그것도 궁금해요.
어릴 때의 꿈이 변호사였고요. 근데 부모님의 뜻대로 의사를 하다가 다늦게 이제 애를 키우고 결혼을 하고 어릴 때 꿈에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다. 죽기 전에 후회하지 않고 뭔가 하고 싶은 일에 도전이라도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으로 도전을 했었는데 운이 좋게 사법시험에 합격해서 변호사가 됐고요.
네.
변호사가 돼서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 사회적인 그런 소명의식이라든지 공익적이라든지 사회적 약자에 대한 그런 좀 <clears throat> 안타까움 이런 게 많은 사람이라는 걸 느꼈고, 그런 일을 또 제가 스스로 해서 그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싶다는 이런 또 소망이 있어서 정치에 뛰어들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민주당에서 영입 제안을 받으셔서 입당을 하시게 됐던 건가요?
그렇지는 않고요. 제가 이제 변호사를 하다가 정치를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제 스스로 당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사회적 약자와 어려운 사람들의 좀 아픔을 어루만져 줄 수 있는 당이 아무래도 당시에 이제 한나라당인데 그 당보다는 민주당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러셨군요. 네.
그래서 그 당에 제가 스스로 찾아가서 공천 신청을 했었습니다.
벌써 정치 시작하신 지 세월이 꽤 되셨잖아요.
네, 2008년에 그때 이제 처음으로 비례 대표가 돼서 그때부터 정치를 했으니까요. 꽤 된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실제로 와보시니까. <laughs>
네, 제가 생각했던 그런 사회적 약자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힘이 되어주는 그런 정치, 그리고 또 최근에 제가 생각하는 정치는 국민을 바라보면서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정치, 그런 정치를 과연 제가 제대로 그동안 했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반성을 많이 하고 있고요.
네. 네.
제가 그래서 정치를 계속하는 것이 과연 맞는 일인가 이런 고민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좀 부족하지 않나 이런 고민도 했었고요.
네.
그런데 윤석열 정권을 맞이해서 윤석열 정권의 탄압을 또 한 몸에 받고 그런 일종의 증인이자 목격자가 된 그런 상황에서 그 부분에 대한 윤석열 정권에 대한 심판이라는 그런 것을 이번 총선을 통해서 또 국민들에게 꼭 해드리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고 이번에 다시 총선에 도전해서 정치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국민을 위한 또 국민을 에 의한 그런 정치, 그리고 또 불의에 대한 이런 민주주의에 대한 그런 국민들의 열망 이런 것을 구현하는데 제가 조금이라도 힘이 돼야 되겠다, 역할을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아직 정치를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 본인이 겪고 계신 일들, 그 국민권익위원장 시절에 있었던 일로 이제 공수처까지 이제 왔다 갔다 하시고 여러 가지 아직 일이 끝나지 않았잖아요.
네. 네, 그걸 제가 또 마무리를 해야 되고요.
예.
또 윤석열 정권에 의해서 감사원이라든지 이 권력기관들이 장악이 돼서 권력의 사유화에 앞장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민주주의나 법치주의를 제자리에 돌려놔야 되겠다. 이런 것도 제 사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침 또 출마 선언하신 종로가 감사원도 이제 관할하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네, 그것이 이번에 또 종로에 도전한 또 중요한 의미 중에 하나고요. 감사원을 이 권력의 행동 대상이 아니라 국민을 위한 국민의 감사원으로 그 위상을 바로잡는 것도 제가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종로에서 이겨야 하는 또 하나의 소명이기도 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권에 어떤 얘기 하고 싶으세요?
사실은 이 윤석열 정권의 초기에 기존에 정치를 하지 않던 분이 대통령이 됐을 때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표를 찍지 않은 그런 민주개혁 진영의 국민들도 상당히 기대는 했을 거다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도 정치를 새로 바꾸지 않을까, 정치에 그동안 기득권들이 하지 못했던 일을 뭔가 국민을 위해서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겪어보니까 정말 역사상 가장 최악의 대통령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래서 대한민국이 지금 나라가 정말 근본부터 무너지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저는 정치라는 건 가장 기본이 국민을 행복하게 하는 그게 정치의 목적이다.
네.
가장 중요한 목적이다 생각하거든요.
예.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국민을 행복하게 하는, 가족을 행복하게 하고 내 자신을 행복하게 하는 이게 아니라 정말 내 옆에 있는 눈물 흘리는 어려운 국민들을 보듬어주고 안아주고 또 국민을 행복하게 하는 그것이 대통령의 가장 기본적인 목표이고 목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지금이라도 좀 그런 대통령이 되어주셨으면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저는 이거 여쭤보고 싶어요. 정권 심판론, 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부정평가 지지율에 비해서 민주당 지지율은 좀 차이가 많이 나게 낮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건 어떻게 보세요?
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비토하는 국민의 이제 여론이 한 60 내지 70% 그 정도, 그러니까 대통령 지지율이 30% 전후니까요.
네. 네.
그런데 그러면 사실은 그만큼 온전하게 민주당의 지지율이 되고 총선에서도 압도적으로 그 정도의 지지를 받는 것이 상식적이다 생각이 드는데 그만큼 민주당을 지지를 하지 않는 게 또 현실이거든요.
지금은 아닙니다. 예.
저도 그 이유를 많이 고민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 국민들의 그 정권 심판에 대한 그런 열망이나 그런 여론을 민주당이 안지 못하는 것은 민주당이 그만큼 역할을 하지 못하고 선명한 야당으로서 정권 심판을 할 수 있는, 그리고 또 그런 무능한 그런 정권에 대해서 그것을 또 보완할 수 있는 그만한 유능한 정당이라는 걸 입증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번 총선이 그래서 국민들에게도 매우 중요하고 민주당에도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그런 이벤트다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민주당이 왜 그만큼 국민의 지지를 얻지 못하는지를 저는 이번 총선 과정에서 정말 처절하게 반성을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국민들이 지금 윤석열 정권 심판이라는 그런 절체절명의 과제를 민주당에 주고 있고, 민주당은 그 과제를 정말 단합해서 그걸 만들어내야 된다 생각하고요.
네.
그것을 또 할 수 있는 그런 유능한 인재들, 개혁적인 인재들을 공천해서 국민들 앞에 선수로 내놓아야 국민들이 아, 민주당이 바뀌었구나, 선명한 야당, 유능한 야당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믿음을 줄 거고요. 그래서 그러한 공천개혁 그리고 총선에서 그러한 각오로 임하는 것, 이것이 국민들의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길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시간이 다 돼서 짧게 마지막 저희 코너 시그니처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22대 국회 입성하신다면 내가 이것만은 꼭 지키겠다. 약속과 다짐 있으실까요?
제가 정치를 생각할 때 아까 말씀드렸지만 가장 기본적인 정치의 목적은 국민을 행복하게 해드리는 것, 이거라고 생각하고요. 또 국회의원은 가장 낮은 자세 국민을 섬기는 게 국회의원의 기본 자세다 생각을 합니다.
네.
늘 그걸 염두에 두고 있고요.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 그러한 마음 잊지 않고 국민을 섬기는 그런 정치인이 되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전현희 전 국민권익위원장과 국민면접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